셰프의 선물, 그대의 고운 두 손. 어느덧 찾아온 추운 겨울. 따뜻하게 차려입고 고향길을 나섰었는데요.
어우, 춥다. 어우, 너무 추워. 간이 벌써 얼었어. 어우, 대박. 오늘 피디님이
네.
좀 바깥 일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
정말 추운 날 가셨나 보다.
뭐야 이게? 셰프 선물 왔다고 플랜카드 걸었는데?
와.
KBS 6시 고향 촬영.
깜짝 놀랐어.
대박이야.
와, 환영 제대로 받으셨네요.
<laughs> 이거 보세요. 아니, 이런 건 처음이에요. 우후.
<laughs>
근데 가만히 있어봐요. 잠깐만요. 제일 중요한 거 빠졌어요. 아니, 셰프 선물 오케이, 좋아요. 근데 내 이름이 안 써있는데? 어떻게?
미카엘 셰프 했어야 됐는데.
아, 아쉬워요. 오늘 반찬 하지 말까? <laughs> 안녕하세요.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사연 신청.
네네, 맞습니다. 예. 이제 어머니가 어릴 때 이제 일하시다가 공장에서 사고를 당하셔가지고 손이 조금 예, 절단되셨습니다.
네. 손이
요 마디 두 개가. 예, 예, 공장에서 일하시다가 손가락 다치셨지만 농사도 지으시고 그래서 저희 삼남매를 위해서 열심히 사셨거든요.
미안.
더 늦기 전에 어머님이랑 아버지한테 더 따뜻한 밥상 한 끼 차려드리고 싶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좋은 마음이시네.
네.
두 분을 만나러 아드님이 따라갔습니다.
여기도 같이 사시는 거예요? 다른데요. 아드님도 농사 잘 지으시는 거예요?
아, 저는 짓진 않고 많이 도와드립니다.
아, 지금 무슨 일 하세요?
아, 지금 현재 예천에서 경찰관으로.
경찰이요?
네. 혹시 제 지은 거 있으세요?
진짜 왜 이렇게
저렇게 겁을 내요?
어릴 때 학창 시절에 조금 안 좋은 일을 좀 당했는데.
네. 무슨 일?
약간 그 왕따 비슷하게.
아, 왕따?
어릴 때.
학교에서?
네, 조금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일하는 경찰관이 되고 싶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여기가 농장이에요?
예, 농장입니다. 엄마 아빠 셰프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유,
키가 엄청 크네.
아이고, 잘생긴 셰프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우. 아니, 근데 어머님, 아드님 몸 불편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계속 이렇게 일하시는 게 괜찮으세요?
네.
아유.
많이 벌어놓은 게 없어서 또 해야 되고.
우리 와이프가 회사 다닐 때 손을 두 개를 잃었어요. 윤전기에 눌려가지고. 그래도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하잖아요. 못하는 일이 없어요, 그래도.
예, 이런 식으로
아,
여기에 기계의 절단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손 다쳐서 회사 다니면서 오이 농사 지어가면서 포도 농사 지어가면서 그래 우리 앞에 짠
어우, 진짜.
눈물 날라게.
와, 근데 어머님 손가락 이렇게 두 개가 없어지도 계속 일하셨다고요?
상이 애들 어릴 때 좀 우리 아저씨가 장비 사업을 했어요. 저 할부로 두 대를 사갖고 들어갔는데 조금 그쪽에서 사정이 안 좋아갖고 좀 예, 빚이 좀 많아서 갖고.
아하. 아유, 아버님, 너는 왜 이렇게 많이 까먹었어요? 이렇게 어머니 얼마나 힘들어.
처음 사업을 하다 보니까 잘 몰라서 그랬어.
아유.
땀 흘려 얻은 결실 마무리까지 잘 해야겠죠?
포도 농사를
다 같이 샤인머스켓 포장 작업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들고 있으면 포도 다 떨어진다고.
뭐
아니 밑에서 이래 넣으라니까. 들고.
아니 못 아니 못하겠어.
처음 하시는 거 아니실 텐데.
안 돼, 안 돼. <laughs> 정말 못해.
왜 이렇게 쉽게
6시 내고향 촬영 온다고 처음 하시는 거.
다른 건 나는 지금 박스 접고 새벽 4시에 나가지고 박스 잡는 이 박스, 이 박스.
오.
내가 다 집었는 거지, 이 박스.
어이구. 아유, 일 많이 하셨네요.
또 일 가고 7시 20분 전.
그러니까요.
다른 일 또 있으세요?
응. 포크레인. 근 여사 1톤 차 좀 빼라.
아버님 한마디에 바로 오시더라고요.
와, 어머님 운전하시는 거예요?
예.
이거 어머님 차야?
아, 예, 맞아요.
<laughs>
나 5분 대기조래, 5분 대기조. 우리 신랑이 뭐 시키면 무조건 달려가서 해줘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저 우리 아들이 별명 지어줬어요, 우리 애들이. <laughs>
아빠 뭐 담배 심부름도 해야 되고 기름도 가지러 와야 되고.
아, 그래요?
밥 먹을 때 또 태우러 와야 되고. 또 술 먹으면 또 태우러 와야 되잖아요.
아, 그래요?
운전하면 안 되니까. 네. 아, 24시간 내내 돌아갑니다. 엄마의 5분 대기조는. 네.
트럭 운전은 이제 식은 죽 먹이라는 어머니. 신혼 거둔 것부터 거침없이 환전까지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운전 배우게 된 계기는 촌에 사니까 기동력이 있어야 되니까 제가 열심히 배웠죠. 좀 빨리 일어서고 싶어갖고 경제적인 좀 안정이 빨리 됐으면 좋겠어요.
안정적인 기반을 만들고 싶은 건 아버님도 같겠죠? 새 밭 다지면 마음도 함께 다져봅니다.
여기가 포도밭이에요?
예.
여기 또 샤인이야? 샤인.
예. 비를 줘야만 이제 봄에 해동하면서 이제 포도나무들이 거름을 빨아 올린다.
아, 약 주는 거.
미리 주놔야 돼.
농번기가 끝나도 일이 많아서 아들 주말마다 일을 돕는데요. 덕분에 어머니 숨이 한결 가봅니다. 근데 어머님 안 힘드세요?
예. 예, 제가 손이 좀 불편해도 뭐 포도 농사 지었죠, 오이 했죠, 고구마도 심었죠, 꽃감까지 해갖고 우리 삼남매들 그래도 잘 키워서 놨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봤을 땐 잠도 거의 못 주무시고 하루에 뭐 3시간, 4시간 자고 계속 또 일 나가시고 와서 또 농사일하고 저희 밥 챙겨주고.
아, 네. 네, 어머님 같은 사람 보고 불가리아 속담이 말을 하나 있어요.
예, 예. 예.
Майката е най-велика.
무슨 뜻이에요?
어머님이가 제일 대단한 사람이에요.
예. 아.
어머니는 위대하다.
근데 일거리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을 이장 아버님은 수시로 마을 어르신들 챙기시는데요. 마당 청소는 기본이고요.
아이고, 식사는 하셨어요?
응.
예.
혼자 다 산 지 10년 됐어요.
아이고.
이장님이 잘해주고 아이고 고마워요.
아유, 불도 없나?
집 안도 쿰쿰이 머는데요.
아, 전등이 안 좋구나. 아주. 갔네, 갔어.
아, 어머니, 제가 할게요.
아유, 아유, 키가 크니까.
제가 그냥 쉽게.
어우, 뭐 아주 수월하게.
오케이.
멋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 밝아.
잘 됐네.
아유, 수고했어요. 아유, 키가 어째 이렇게 커요.
네, 키가 얼마 안 돼요. 190밖에 안 돼요.
아유, 저 밝아 좋아요.
빨가서.
예.
어르신 댁도 환하게 만들었으니 주인공 두 분도 환하게 웃으실 만한 밥상 제대로 잘해드려야죠. 첫 번째 셰프 선물은 오리 오븐 구이입니다. 불가리아 말로 пълнена патица на фурна.
보내나 바티타
괜찮아, 안 하셔도 돼요.
아, <laughs> 조금 어렵네요.
<laughs> 불가리아 사람들이 동물 동조로 이렇게 요리 많이 굽습니다.
어렵다.
속을 여러 가지 채소랑 쌀이랑 채워서 오븐기에서 한 3시간 정도 좀 구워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오리는 살짝 이렇게 겉소금에다가 살짝 마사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옆으로 하고 안쪽으로 조금만 더. 생쌀이요.
예.
닭 육수랑 물을 조금 더 부어서 살을 이제 물이 다 먹으면 그때 이제 불 끄면 돼요.
조금 네.
숟가락으로 채워주시면 돼요.
숟가락으로 벌리.
그리고 채울 때는 꽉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제 간호사님 이제 딴딴 따라란 딴딴 따라란 이제 수술해야 돼.
예. 시술. 예.
마늘 실.
아, 싫어.
아니 좀 빨리빨리 좀 해야 돼요.
아씨.
어떻게?
노안이 와가지고.
연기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조수가 영 시원찮네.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제가 일배도 오리 수술 전문가입니다.
수술 많이 해보신 것 같은데요.
저희 군대 있을 때는 저 위생정도 많이 일해봤어요.
아, 진짜요?
네, 사람도 꼬맬 때도 많이 해봤어요. 목도리까지는 마무리. 자, 수술 끝!
고생했습니다.
네. <laughs> 한번 이렇게 물에다가 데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리 안에 있는 조금 안 좋은 게는 조금 미리 빠지고 오븐에 넣고 3시간 동안 굽기만 하면 끝! 연말에 푸짐하게 즐기는 오리는 오리 오븐구이입니다. 두 번째 요리는 소 내장탕, 내장 위로 만든 숲이요. 불가리아 말로 슈켄베 조르바. 굉장히 굉장히 유명한 숲입니다. 불가리아에서 해장국도 많이 먹습니다.
아버지는 아무래도 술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어제도 한잔 하셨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자, 이거 바로 소 위 있거든요. 물에다가만 삶았어요. 한 3시간 정도? 네. 이거 뭔지 알아요? 바로 비법이 우유예요. 해장이 너무 좋아요. 소가 아니는 불편한 건 우유 다 이렇게 감싸고 있으니까. 이거 파프리카 가루예요. 숲을 안에 넣을 거예요. 여기에 삶은 소 양가지 넣어서 끓이면 불가리아식 소 내장 숲 슈켄베 초르바 완성입니다. 자, 이번에는 불가리아 겨울 샐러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약간 무거운 샐러드예요. 그런 거는 연말이니까 살쪄도 되고 <laughs> 그냥 다 다지면 마요네즈 섞으면 끝! 굉장히 쉽고 간단하고 그냥 한국에서도 자주 해먹는 반찬이죠. 마요네즈 샐러드예요. 상큼한 상추 샐러드, 디저트로 샤인머스켓 요구르트까지 준비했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어휴, 이쁘라.
와, 맛있는 음식 많이 차려놨네.
잘 드셔야 할 텐데.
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laughs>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고생 많이 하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소 내장으로 불가리아식 해장국으로 만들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식으면
새로운 맛인데요?
예.
예.
아주 좋아요.
못 먹던 맛.
이거 빵을 이렇게 찍어서도
예.
예.
빵을 같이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아, 그래.
대단하시네.
마트에서 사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아, 진짜 부드럽고 맛있네.
그러니까 엄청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맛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 해장국 많이 드시는 거구나.
네. 제가 아빠를 좀 닮아가지고 술을 조금 좋아해요. <laughs>
어머니 고기 좋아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오리 한 마리 통째로 구웠어요.
네, 네. 네.
아무나 먹을 수 없는 맛이야.
오리가 정말 축축하게 잘 익었죠?
오.
엄청 부드러운데.
와, 부드럽고 엄청 맛있네.
예.
아, 뭐는 정말 기억나요.
감사합니다.
예.
밥을 좀 더 먹어야 되겠다.
남매도 달아서 맛있게 먹더라고요.
아버님 진짜 불가리 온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불가리에서 왔습니다.
<laughs> 그동안 바빠서 여행도 못 갔는데 진짜 여행 와서 먹는 것 같아요.
그러시겠어요, 진짜.
다음에 해외여행 한번 갑시다.
전국적으로 방송 나가니까 네 책임져야 된디.
엄마, 사랑합니다.
<laughs>
가족분들 지난 고생을 다 잊으시고요. 앞으로 웃음꽃 피는 날 가득하시길 바랍니다.